신제자 여러분, 새해 문턱에서 마음을 고이 씻고 인사 올립니다. 이 길은 쉬운 길도 빠른 길도 아니지만 진심으로 걷는 이에게는 반드시 답을 주는 길입니다. 올해는 조급함 내려놓고 흔들리더라도 마음의 중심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흉내가 아니라 삶이어야 하고 공수는 말이 아니라 태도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자신을 속이지 않고 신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며 사람 앞에서 늘 겸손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디 욕심보다 정성을 먼저 세우고 두려움보다 믿음을 앞세우며 남과 비교하기보다 어제의 나보다 한 걸음 나아가길 바랍니다.
신은 늘 곁에 있지만 길을 여는 것은 각자의 마음입니다. 올 한 해 각자의 자리에서 바르게 서는 제자가 되기를, 그리고 무사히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기도로 함께 가겠습니다.